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 제가 바이솔 분갈이를 한번 해줘 보려고 그래요. 자, 여기에는 있던 흙에다가 저는 있는 흙 그냥 재활용하잖아요. 자, 있는 흙에다가 그냥 이렇게 넣고요. 유박비료. 자, 유박비료. 저는 항상 유박비료 하는 거 아시죠? 자, 유박비료 여기다 넣어줄게요. 넣어주시고 이렇게 흙을 섞어주세요. 자, 여기는 바이솔이 몇 개 들어갈지는 모르겠어요. 어우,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태풍에 영향권이 있나, 오늘 오전에도 저희 군산은 비가 왔었거든요. 자, 여기 바이솔. 자, 이름은 모르고요. 이름은 모르고, 자, 비가 계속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 그래도 저는 예전에도 제가 어, 비 오고 오전에 비 오고 잠깐 그쳤을 때 제가 한번, 아, 바이솔이 이렇게 다 모래에 있네요. 자, 그랬는데 잘 살아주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렇게 바이솔을 다 띄어서 이렇게 띄어서요. 자, 한번 띄고 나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많이 가니까요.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자, 하엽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 보이셔요? 밑에 자구가, 여기도 자구가 있죠? 자, 여기 밑에 보세요. 자구가 지금 막 나오고 있는 자구들이에요. 자, 여기도 자구 있죠? 자구가 이렇게 많이 있네요. 자, 근데 이 자구는 너무 어려서 그냥 심어줄게요. 자, 그리고 어, 약간 뿌리가 너무 기르니까 뿌리 조금만 잘라줄게요. 음. 자, 그리고 이제 한번 심어줘 볼게요. 이 친구는 가운데에다 심을게요. 가운데다. 자, 유박비료 해줬어요.
유박비료는 어, 이제 화초에다 심는 것도 있지만 저는 그냥 저 텃밭 있죠? 텃밭에다도 심고 텃밭에다도 하고 그 다음에 화초, 화초에다 그냥 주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육이에다도 줬더니 다육이들이 그래서 잘 자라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다육이들은 좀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잘 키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보세요. 그냥 이렇게 꼽아주면 돼요. 그리고 깜짝 이벤트 한 거 오늘 밤 열 시까지인 거 아시죠? 자, 화분 색칠, 채색 다 했고요. 마무리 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첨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어, 내일 택배 배송할 수 있게끔. 이제 당첨되신 분이 빨리 주소를 알려주시면 바로 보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당첨되신 분이 만약에 늦게 그거를 보내주신다던가 그러면 지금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늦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음, 택배를 수-, 택배 물량이 많아서 안 받아줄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으로 당첨되신 분은, 어, 주소를 빨리 알려주시면 이제 제가 빠르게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꽂아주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어요. 어, 비가 맞아서 저희 군산은 오늘 비 왔다 그랬잖아요. 어제도 왔고 오늘도 왔고 지금 비가 계속 오고 있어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 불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벤트는 이 영상에다 올리시면 안 돼요. 이 영상에다 올리시면 안 되고, 어, 이벤트 영상이 따로 있어요. 자, 이렇게 하엽 정리 다 됐어요. 이렇게 하엽 정리해서 심어주면 돼요. 자, 이 친구만 이렇게 심어주면 여기가 너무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도 하나 더 심어 볼게요. 이 친구, 이 친구 한번 심어 볼게요. 정리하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거미줄 바위솔인 것 같아요. 자, 비가 와서 아, 이게 정리하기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물 묻어가지고. 자, 이 주변으로 이렇게 심어줘 볼게요. 음.
이 바이솔이 다 거의 다 무, 모래에 있네요. 모래에. 자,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제가 영상 끝난 다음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음, 카멜레온 저번에 제가 삽목했었잖아요. 오늘 또 꽃 폈어요. 어제 비가 왔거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꽃망울이 많이 있죠. 신기해요. 카멜레온. 정말 신기하고요. 그 다음에 자, 오늘 오늘 밤 열 시에 추첨하는 거 있죠? 자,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